외칠유양끝에는 면제하라 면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구어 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으니라 이방인에게는 내게 독촉하라니와 내 형제에게 구어 준 것은 내 손에서 면제하리. 면제하라 면제하라. 내가 많이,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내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야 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자가 없으리니, 이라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리 주시리니, 내가... 우리 여러 나라에 구워질지라도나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 내 하나님 여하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형제에게 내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내 손을 그에게 그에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어라 삼과 너는 마음에 약, 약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여 일곱 번째 해면 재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내 공기파 형제를 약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내게 죄가 되리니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오. 줄 때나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를 이로 말미암아 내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노니. 너는 반드시 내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고핍판 자에게 손, 내 손을 펼치니라. 아, 내 동족 히브리 남자가 히브리 여자가 내게 팔렸다 하자마니 여섯 해 동안 너를 숨겼거든. 일곱 해 너는 그래도와 자유롭게 할 것이오. 그래도와 자유하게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대한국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호텔에서 그에게 후이 출진이 곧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보여주신 대로 그에게 출진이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과 내하나님여호와께서 너를 성령하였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내게 명령하노라. 종이마는 너와 내 집을 사랑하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내게 행하여 내가 주인을 떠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내 종이 되리라 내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그가 여섯 해 동안 풍풍의 사외에나받을 만큼 너를 쓰면 삼겹살 즉 너는 그를 너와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하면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봉사에 대게 복을 주시니라. 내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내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내 양의 첫 새끼는 털을 깎지 말고, 너와 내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내 여호와여한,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흐리해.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으면서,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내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 같이 할것이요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소을지니라